안녕하세요. 평범한 수학 백쌤입니다. 오늘은 혼공수학 시리즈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공통수학 일. 지금 우리가 그 이 차 방정식 하고 있죠? 이 차 방정식. 저번 시간까지 확인 문제랑 그 뭐였지? 필수. 필수 문제랑 확인 체크 문제 풀었지? 그러면 이제 가우스 기호를 포함한 방정식, 여기 이제 교육과정 외인데 이 표현은 우리가 많이 나오거든? 그냥 뭐 가우스 기호를 그냥 무조건 딱 주기, 주지 않고요. 어떤 문제를 이렇게 표현을 한 다음에 이 기호는 어 뭐 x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 이런 식으로 표현이 이렇게 쭉 나와. 그러면 요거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되니까 우리 한번 이거 해볼게요. 그럼 뭐 하기 전에 교과서 관찰, 해석, 적용. 우리가 지금 이 차 방정식 배우고 있잖아. 그러면 이 차 방정식에 대한 개념을 계속 다시 관찰, 해석, 적용해보라고. 그런데 더 좋은 방법은 뭐? 앞에서부터 다항식의 연산부터요, 복소수부터요, 다 계속 관찰, 해석, 적용. 개념을 그래서 완전히 내 걸로 만들어야 돼. 그러고 나서 우리 책에 나온 개념을 관찰하고 해석해서 문제에 적용하는 거야. 문제는 어떻게? 꼼꼼하게 읽고 개념을 생각하면서 읽고 말을 그대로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자, 가우스 기호를 포함한 방정식 해봅시다. 가우스 기호를 포함한 방정식의 풀이, 일반적으로 실수 x에 대해서요, x보다 크지 않은 최대의 정수를 이 표시로 이렇게 나타내는 가우스 x로 나타낸대. 이때 기호 얘를요, 가우스 기호라고 한대. 그리고 즉 정수 n에 대해서 어떤 x가요, n 이상이고 n 플러스 일보다는 작아. 이때 x보다 크지 않은 최대의 정수, 이렇게 얘가 정수야, 정수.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 그러면 얘는 가우스 기호를 딱 씌우는 순간 얘는 그냥 n이 된다, 이 뜻이야. 이거 그냥 쉽게 말하면요, 양수에서 양수 부분에서 그거랑 똑같아. 우리 중학교 때 무리수 배웠잖아요. 그러면서 갑자기 어, 정수 부분, 소수 부분 기억나? 일 플러스 루트 칠 얘의 정수 부분이 얼마고 소수 부분이 얼마니 이런 거 했었잖아. 그게 이렇게 하면 얘의 정수 부분을 물어본 거라고 생각하면 돼. 양수에서. 근데 음수는 조금 헷갈릴 수 있어. 음수에서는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얘의 정수 부분을 물어보는 거라 그래서 생각해보자. 오케이? 즉 얘는요, 근데 여기 수직선 여기 잘 나와 있는데 수직선에다가 하면 별로 안 헷갈려. 그래서 우리가 수학 문제 풀 때 자꾸 우리 친구들은 뭔가 계산만 하려고 그러는데 그림 그리는 거 진짜 엄청 좋다. 도움도 엄청 많이 되고요. 이해도 훨씬 빠르고요. 계산도 훨씬 빠를 때가 많아. 그러니까 자꾸 그림 그리는 거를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요. 그림을 계속 그리세요. 알겠지? 그래서 나중에 내 머릿속에 그림이 저절로 그려지면 이 계산이 저절로 될 거야. 오케이? 그러면 가우스 기호, 예를 들어서요, 이 점 오다 그러면 수직선에다가 이 점 오를 그려보는 거야.
그럼 여기 영이 있을 거고요. 일이 있을 거고요. 이가 있고요. 삼이 있겠지. 그러면 이 점 오는요, 어디쯤에 있냐면 이하고 삼 사이 여기 한 가운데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얘네 둘이 서로 이렇게 같은 지점. 여기가 바로 이 점 오가 되겠지. 그치? 그러면 여기다가 가우스 기호를 땅 씌우면 이 점 오를 넘지 않아. 얘를 넘지 않은 최대 정수니까 이가 된다고요. 이. 예. 즉, 얘가 속해 있는 이를 포함하고요, 삼을 포함하지 않는 이 구간에 있는 모든 수는요, 가우스 기호를 씌우는 순간 걔는 다 이가 되는 거야. 오케이? 그 사이에 있는 애들은 얘가 된다고. 여기 사이에 있으면 일이 되고요. 여기 삼하고 사 사이에 있으면 다 삼이 된다고. 그래서 여기 이상 x라는 아이가요, n 이상, 여기서는 지금 이 이상, 삼 미만 일 때 가우스 기호를 쓰면, 씌우면 이가 된다는 소리야. 이게 그 말이야. 이해되죠? 정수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예를 들어 가우스 이 점 오에서요, 이 점 오보다 크지 않은 정수는 이, 일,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쭉 계속 왼쪽에 있는 건 다 이 점 오보다 크지 않겠지. 그 중에 가장 큰 건 이니까 가우스 이 점 오는 이다라는 거. 오케이? 이때 x가 정수면요, 가우스 x는 자기 자신이고, 정수일 땐 자기 자신, 정수가 아니면요, 수직선에서 x에 대응하는 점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첫 번째 정수, 왼쪽에 있는 첫 번째 정수가 된다고. 그래서요, 여기 음수일 때 얘가 중요하다고. 헷갈려, 얘가. 그래서 얘를 수직선에 안 그려놓으면 처음엔 헷갈릴 거야. 수직 딱 그려놓고 가우스 마이너스 일 점 육이면요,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이 사이지. 여기 왼쪽에 있는 얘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마이너스 이가 된다고. 음수일 때 조심하라고. 이분의 일이면 영이고요, 일이면 일이고요, 이 점 오면 이가 되고요. 음수일 때 항상 조심하라고. 얘만 조심하면 돼. 나머지는 금방 익숙해지는데 음수일 때 생각 잘 안 하면요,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버려. 그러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나타낸대. 그러면 예제를 한번 봅시다. x가요, 영보다는 크고 이보다 작대. 방정식 얘를 풀으래. 어? 그런데 여기 가우스 x가 있네? 그럼 가우스 x는요, 이렇게 이 가우스 x라는 게 교육, 교육과정에 있는 게 아니니까 이 기호를 딱 쓰는 순간 이 표현이 항상 같이 나올 거야.
어. 이 표현이 항상 같이 딱 나올 거라고. 그럼 아, 얘가 가우스 x구나 이렇게 딱 생각하면 돼. 그러면 얘는 어떻게? 마치 우리 그 절대값, 절대값이 영이 되는 걸 기준으로 범위를 나눠서 계산했듯이 얘의 범위를 나누는 거야. 먼저 x가요, 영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 그랬지? 그럼 x가 영보다 크고요, 일보다 작을 때. 그러면 가우스 x의 범위는 어떻게 되냐면 얘는 영이 되겠지. 영하고 일 사이. 오케이? 그럼 가우스 x를 영이라고 놓고 계산을 해서 그 답이 이 사이에 있어야 돼. 그 다음 두 번째요. x의 범위가 이번엔 일 이상이고요, 이보다 작을 때. 그러면 가우스 x가 어떻게 되겠어? 일이 되겠죠? 그럼 그때 가우스 x를 이제 일이라고 놓고 계산해서 이 사이에 있어야 된다고. 오케이? 그러면 해볼까요? 먼저 여기 첫 번째. 가우스 x, x가 영하고 일 사이야. 그래서 가우스 x가 영이 돼. 그럼 얘 방정식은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는 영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여기 x는 뭐야? x로 묶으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x는 영 또는 삼분의 이가 되겠지? 근데 x가 영보단 크고 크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영은 탈락. 이 답은 요것만 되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 너는요, 이번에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는 가우스 x가 일이니까 너 대신에 일을 집어넣어. 그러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 일하고 삼, 일하고 일, 너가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일, 곱하면 삼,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이. 그러면 x가 일 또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인데 x가 일 이상 이보다 작, 미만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은 탈락, 너만. 그래서 답이 너 또는 너가 답이 되는 거야. 이해됩니까? 오케이. 약간 푸는 방식은 절대값이랑 비슷하게 풀면 돼. 범위를 나눠서. 이해되죠? 오케이. 그러면 확인 체크. 다음 방정식을 푸시오 그랬어. 단 가우스 x는 x보다 크지 않은 최대의 정수이다 그랬네. 그러면요, 어? 우리 가우스 x가 절대값이랑 비슷하게 풀면 된다고 했는데 절대값에서는요, 요렇게 일 차에 절대값이 있었, 만약에 절대값이 있으면 우리 얘를 얘랑 얘랑 같다고, 얘가 같으니까 우리 절대값 x를 하나의 문자 t처럼 생각해가지고 그냥 풀기로 했었지. 근데 가우스에서는요, 그게 아니고요, 요렇게 두 군데가 다 있으면 요렇게 돼 있을 때만 가우스를 한 문자처럼 생각해도 돼. 얘랑 얘랑 지금 똑같이 생겼잖아. 똑같이 생긴 거에 제곱이 붙었고 똑같이 생긴 거잖아. 그러면 가우스 x를 t라고 치환하고요. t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 플러스 삼십이는 영 이렇게 놓고, 어? 원래는 얘가 가우스 x 이제 뭐 범위를 나눠서 해야 되는데 이렇게 치환해서 계산하면 사, 팔에 삼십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삼십이 더하면 마이너스 십이. 그래서 t는 사 또는 팔이잖아요. 그럼 t 대신에 가우스 x를 이제 집어넣으면 그럼 얘는 뭐야? 아, 그러면 x의 범위는 사 이상, 얘보다 하나 큰 오, 오 미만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너 x의 범위는 팔 이상 구 미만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답은 얘가 되는 거야. 방정식을 풀으라고 했는데 부등식처럼 범위가 나오는 거야. 가우스는. 이해되지요? 오케이. 그 다음 얘는요. 얘 혼자만 가우스지 나머지는 가우스가 없지 x에. 그럼 얘는 범위를 나눠서 얘를 딱 주어졌으니까 어떻게 해요? x를 첫 번째 일보다 크고요. 이보다 작은 애 하나랑 x가 이 이상이고 삼보다 미만인 거 이렇게 범위를 나눠야 돼. 이때요 가우스 x가요 얼마? 일이고요. 이때요 가우스 x가요 이니까요. 이걸로 먼저 계산을 하면 x제곱 가우스 x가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은 영. 그러면 x제곱이 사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그런데 이보다 작다 그랬어. 그리고 일보단 커야 돼. 그럼 플러스 이는 이보다 작지 않고 마이너스 이는 일보다 작지 않으니까, 크지 않으니까 다 탈락. 그럼 여기서는 답이 없고, 여기서는요 가우스 x가 이니까 이를 넣어서 계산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은 영. 그러면 x제곱이 오니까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되겠지? 그런데 루트 오는요 얘는 이보다 크잖아. 그럼 마이너스는 탈락이고 답은 x는 루트 오 이거 하나만 딱 남겠다. 얘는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으니까 이 사이에 포함되잖아. 오케이? 그래서 얘 답은 방정식의 해는 얘가 되는 거지. 이해됩니까? 오케이. 그러면 우리 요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친구들 공부하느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항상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 개념을 문제에서 계속 활용하는 연습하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